아니, 오늘 마인크래프트 애니에서도 왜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 거야? 근데 저, 저 구멍은 뭐지? 뭐긴! 아이, 깜짝이야! 그나저나 짤블! 왜? 저 구멍은 뭘까? 그러게. 짤블, 저 구멍에 들어가 봐. 어째서? 에이, 으아! 으아! 뭐, 뭐야? 서프라이즈! 서프라이즈! 몰카야? 아저씨도요? 그래. 근데 제일 처음에 영상이 안 나왔나 모르겠는데 으... 라고 말했었던 것 같은데? 나, 나 그런 말 한 적 없는데? 예, 예? 그럼 저건? 으아!